이제 마지막에 했던 게 뭐예요? Attribute value 추가해서 이 조건 추가하는 거 있었잖아요. 얘를 좀 활용을 할 건데 일단 상황은 이래요. 팝업 하나가 있고요. 팝업 두 개가 있어요. 1번, 2번이 있는데 여기다가 3번을 추가할 거예요. 이렇게 팝업 3만 추가하면은 요 밑에 거는 어차피 구조가 똑같을 거라서 이건 건드리지 않을 거고요. 요게 팝업 3이야. 그러니까 그리고 버튼도 놔야겠지. 팝업 3 열 수 있도록 버튼 팝업 3이라고 할 거예요. 이렇게 해놨을 때 어? 3 <clears throat> 얘한테는 따로 부여가 안 돼 있죠. 뭐가 뭐 일단은 여기 그 함수 실행하는 거부터 해야겠죠. 왜냐면은 init이랑 show가 3번이 다 안 돼 있잖아요. 근데 얘도 이제 이렇게 바꿀 수도 있겠지. 아, init show. 아, show는 뭐 지금 당장 필요 없으니까 그냥 잠깐 빼고 3번이라고 해주면 뭐가 가능해요? 1번 열고 닫고, 2번 열고 닫고, 3번 열고 닫고가 돼요. 이렇게만 추가해주면 인자로 넘어갈 거니까 3번 열고 닫고가 가능해지는데 문제는 뭐야? 1번, 2번과 3번의 차이는 요거 스크롤바. 스크롤바 없애는 건 누구예요? 요 놈이죠, 요 놈. 얘가 지금 overflow hidden으로 바꾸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1번, 2번이면 3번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돼? 3번에 active 줬다 뺐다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죠? 3번도 그래야 스크롤바가 없어지니까. 이걸 또 언제까지 늘리냐라는 문제가 생겨버리죠. 그래서 여기서 해결책은 클래스 중에서 <clears throat> 팝업 쪽으로 시작하는 애 면서 클래스 중에서 actived가 붙은 놈 이거 하나랑 또 뭐까지 해야 돼? HTML 아래 있는 body까지 해서 overflow hidden 하면 이런 게 이제 없어도 1번, 2번, 3번 다 저런 속성들을 가져갈 수가 있다. 어, 없어졌죠? 2번도 없어졌어요. 3번도 없어졌어요. 그리고 이거는 뭐 엄청 자주 쓸 건 아닌데 <clears throat> 좀 나올 때마다 뭐랄까 낯설 거야. 얘는 약간 맨날 맨날 쓰는 어떤 문법들이 아니라서 그거는 나오면 그때 다시 한 번 더 보는 걸로 하고 얘는 우선 여기까지.